두아.
두아.
안녕하세요. 두빛나래 이십 기 문예린입니다.
안녕하세요. 두빛나래 이십일 기 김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두빛나래 십팔 기 강감찬입니다.
안녕하세요. 두빛나래 이십 기 김시훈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대학생들이 자주 사용하는 유용한 어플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정관리 어플, 필기 어플, 그리고 전공 어플 세 가지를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반에 저희 각 학과별 전공으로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와 어플도 사용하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어플을 사용해요. 혹시 뭘?
저도.
<laughs>
<laughs> 저도 사실 따로 사용하는 거 없고 기존 어플로 사용을 하는데 충분히 이걸로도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것만 씁니다, 저는.
맞아요. 네, 저도 기본 어플을 중점으로 가고 핸드폰에 투두라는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큰 일정은 캘린더에 하고 약간 세부적인 과제나 이런 거는 투두에 조금 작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플래닛이라는 어플을 사용하는데요. 이 어플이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할 일 추가를 누르면 카테고리를 제가 직접 정할 수 있고 그리고 카테고리 개수도 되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걸로 알거든요.
오, 우와.
편집해서 이렇게 계속 늘리는 거죠. 색깔도 지정하고 카테고리 제목도 설정할 수 있고 한눈에 뭔가 딱 보기가 쉽고 아침 아홉 시랑 저녁 아홉 시마다 이제 알람이 와요.
음.
오늘 무슨 일을 했는지, 뭘 놓쳤는지 이거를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는 파워 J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리고 일정을 안 쓰면 되게 약간 불안해요. 뭔가 틀이 없으면 정말 불안해요. <laughs>
음, 극피로서 굉장히 공감이 안 갑니다만 저의 캘린더와 너무 비교가 되는 것 같습니다. P라서 즐겨 사용하진 않지만 정말 큰 가닥. 제가 좀 할 일을 자꾸 까먹는 습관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큰 거 큰 거는 기록을 해놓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일정이 별게 없어가지고 <laughs> 사실 뭐 <laughs> 컬러 테마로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저희 너무 화면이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좀 좋은 장점이라 생각했던 게 위젯 추가해가지고 기본 캘린더 어플은 보시면은 이렇게 좀 한정적이거든요. 미니칼 어플은 되게 디자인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본인의 그런 일정이나 그런 걸 맞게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에 맞게 위젯을 추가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하나 하고 있는 게 요즘 들어서 이건 실천하고 있습니다. 미리 알림이라고, 이거는 그 애플 기본 어플인데 약간 캘린더는 좀 큰 가닥들을 썼다면 이거는 그날 그날 당일날 할 일, 그냥 짜잘한 거 그런 거를 기록을 해놓는데, 요게 좋은 게 제가 아까 말했듯이 P에다가 건망증이 좀 있어가지고 이런 걸 해놔야겠더라고요. 지금 영상팀 오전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누르면은 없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네, 이렇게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하나를 클리어하면 없애고, 그리고 이게 다 사라지면 오늘 할 일을 다 한 거겠죠?
저희가 두 번째로는 그 필기 어플을 보여드릴 예정인데 저는 필기 어플을 두 개를 사용하거든요.
아, 저는 그 사람들이 되게 많이 쓰는 흔하긴 한데 굿노트라고 그 어플을 쓰고 있어요, 저는.
혹시 뭐 사용하세요? 저도 굿노트랑 노타빌리티를 쓰거든요.
아, 들어봤어. 응.
근데 제가 노타빌리티를 더 많이 사용해서 혹시 굿노트를 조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굿노트가 노트북이나 이런 걸로 이제 만들어서 이렇게 생성을 해서 하는 건데 이렇게 편하게 줄 간격을 설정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 필기구 같은 것도 있어서 볼펜이나 형광펜 이런 모양 만드는 것들도 되게 많이 있어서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제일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하는 게 여기에 만약에 두빛나래 두빛이라고 적었다고 치면은 여기에 이 빨간색 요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어요. 잠깐 동안. 그래서 이 기능이 되게 공부할 때 편하게 할 수 있는 기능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노타빌리티를 많이 쓰는데 잠깐 보여드리자면 그냥 이렇게 저도 이제 제목이나 디바이스 생성을 할 수 있고 여기에 하단에 보면 이렇게 노트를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텍스트, 글, 형광펜, 뭐 지우개, 그 다음에 만약에 형광펜으로 하트를 그렸으면 이렇게 해서 뭐 옮기는 거? 뭐 굿노트에도 있지만 <laughs> 저는 노타빌리티의 제일 큰 장점이 이 녹음 기능이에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교수님들이 대부분 피피티 자료를 주시잖아요. 그래가지고 피피티 자료를 띄우고 이 녹음 버튼을 누른 다음에 필기를 하면 나중에 아, 이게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하면 이 녹음된 거를 틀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이제 얘기했던 게 다 들려줘요.
헉, 대박.
이 시간엔 이걸 필기했고 이 시간엔 이걸 필기했다. 이것도 명도로 알려주거든요.
음.
이게 쓰는 게 보여요. 그래가지고 다시 공부를 할 때 되게 유용하게 쓰는 것 같아서 노타빌리티가 제가 알기로는 유료 어플인데 그래도 그만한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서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음.
저는 굿노트랑 노타빌리티라는 어플을 설치해놨는데 그냥 굿노트를 좀 많이 처음부터 썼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그냥 굿노트 하나로 하고 있는 것 같고 노타빌리티는 가끔 쓰고 있습니다. 필기한 거를 좀 보여드리기 부끄럽지만 <laughs> 보여드리자면 저는 그 공주대학교 디지털 융합금융공학과에 재학 중인데 그래서 공대생이에요. 그래서 약간 공식이나 이런 거 쓸 때가 많고 좀 복잡해가지고 이게 공식들이 그냥 한없이 나오더라고요. 막 계산식이랑 뭐 예제 이런 거 풀면은 그럴 때는 되게 이런 여백 같은 데다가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근데 그럴 때 제가 유용하게 사용하는 기능이 이 올가미입니다. 이 올가미가 이렇게 묶어서 자유자재로 옮길 수가 있어가지고 약간 필기가 좀 지저분해졌다 하면은 요거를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층을 맞출 수도 있고 그런 게 좋더라고요.
저희 학과는 지리학과인데 학과 특성상 이렇게 필기를 할 게 사실 없어요. 그냥 이제 강의를 듣고 저는 이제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서 <laughs> 하나 보여드리면 그냥 이래요.
음, 음, 피디에프 받아서.
네, 그냥 교수님이 단체 톡방에 피피티 올려주시면 바로 그냥 굿노트로 보내서 그냥 이렇게 열어서 그냥 봅니다.
음,
교수님이 갑자기 수업하다가 중간에 그러실 때 있잖아요. 이거 내가 시험에 낼, 낼 거다. 약간 이렇게 하시는 부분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저는 이걸 빨리 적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이렇게 적어놔요. 이 텍스트 기능을 해서 이걸 해서 그냥 빠르게 적습니다.
아, 오.
이건 그냥 제 친구랑 그냥 했던 건데 이 공유됨 이거 써보신 적 있나요?
아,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 상대방이 뭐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냥 그 친구가 쓰면은 저한테도 그게 그냥 보여요. 실시간으로.
오,
그래서 뭔가 과제를 할 때도 써본 적이 있고 그냥 뭐 여행 계획을 친구랑 이제 세운다. 근데 줌은 못 켠다. 할 때 그냥 그렇게 쓰면서 세운 적도 있어서 이것도 되게 잘 썼던 기능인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으로는 전공 앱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제가 중국어를 공부하는 학과인 만큼 중국어에 대해서 공부를 계속하니까 중국어 사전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는 게 네이버 중국어 사전이라는 건데 굉장히 유용한데요. 왜냐하면 한자로 써도 되고 한자로 써서도 이렇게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한글로도 중 이렇게 쓰면 이렇게 여러 가지 중이라는 발음이 나는 한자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굉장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 바이두라는 중국의 네이버 같은 사이트가 있어요. 그게 어플로 있는데 이 바이두를 누르시면 여기서 저희가 논문을 찾거나 아니면 어떤 정보를 찾을 때 한국 사이트보다 더 많은 정보들을 찾을 수 있어서 저희가 자주 애용하는 사이트입니다. 보시면 알아듣기가 좀 당연히 힘든데 이제 하나하나 캡처하면서 번역기를 돌리면 엄청난 한국에서 얻을 수 없는 정보들을 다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일단은 공대생이다 보니 공학용 계산기를 필수적으로 들고 다녀야 하는 게 맞지만 늦게 일어나서 막 지각을 할랑 말랑 할 때 깜빡하고 두고 오는 경우가 종종 생기는데요. 그럴 때 이제 공학용 계산기 어플을 사용하시면 그냥 정말 똑같거든요. 딱히 뭐 어려운 게 없어가지고.
이거 무료 어플인가요?
네, 무료 어플이에요, 심지어.
음.
그냥 다 모든 계산이 가능합니다. 뭐 그냥 공학 계산기랑 뭐 차이점이라고 할 게 딱히 없을 정도로. 그래서 이거를 대용으로 깔아 놓으시고 만약에 두고 오셨을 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태블릿을 소개드렸는데요. 저희가 노트북에도 전공, 전공 관련 앱이나 자주 사용하는 어플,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사이트들이 있어서 저희가 노트북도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네, 저는 영상학과 재학 중이라고 했잖아요. 보시면 제가 지금 두비캐스터 편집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 제가 그냥 기본 어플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원하는 이렇게 타이틀이나 이런 것도 다 다운을 받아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그냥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타이틀, 뭐 생성기, 뭐 이렇게 오디오랑 사진 막 이런 것들이 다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요. 그리고 작업하는 이 화면들도 그냥 이렇게 폴더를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고, 저희 학과 특성상 애프터 이펙트나 프리미어 프로 이런 이 두 개의 편집 프로그램은 무조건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들 그것 때문에 게이밍 노트북 사고 뭐 이러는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게 아무래도 용량이 크다 보니까 다들 조금 빨리빨리 되는 게이밍 노트북을 많이 구매하더라고요.
저는 설계 어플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엔엑스라는 어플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쓰리디 모델링 설계, 삼 차원 설계 프로그램이고요. 그래서 이걸로 제가 일 학기 때 레고 부품을 교수님께서 구매를 해오라고 하셨어요. 네, 버니어 캘리퍼스라는 측정기가 있거든요. 그걸로 하나하나 치수를 재면서 또 재고 설계하고 재고 설계하고 해가지고 완성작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레고 모형을 만들어서 제출을 하는 게 저희 프로젝트였습니다. 다음으로 또 설계 어플이 있는데 오토캐드라고 많은 분들이 또 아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투디 설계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건 저희 과제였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엄청 복잡한 형상들, 부품들 있잖아요. 공학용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계산을 하고 그걸 또 투디 설계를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아주 복잡한 프로그램이에요. 굉장히 어렵고 지금도 많이 공부를 해야 하는 프로그램이어가지고 이것도 반복 숙달이 중요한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R이랑 RStudio라는 건데 이게 그냥 같은, 같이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RStudio 창에서 그냥 실행을 하는 거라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RStudio는. 근데 들어가면 이렇게 보입니다.
오.
그래서 이게 했던 것들도 이렇게 다 볼 수 있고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을 한다. 앞으로 들어오시는 신입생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이 학년으로 올라가시는 분들은 미리 깔아두셔도 괜찮지 않을까. 제가 번외로 지리학과에서 제일 자주 쓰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만든 결과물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근데 저는 아크맵을 사용할 줄 아는데 지도를 넣어서 수치도 넣을 수 있고 좌표를 찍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뭐 선을 따서 지도도 만들 수 있고 관광지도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제가 이번에 만든 친구들과 만든 관광지도인데 논산의 관광지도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파워 피피티랑 아크맵 두 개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관광지도를 만든 겁니다.
음. 우와.
결과물입니다. 이게 다 좌표를 하나하나 찍은 거거든요. 여기 네, 다 가져와서 좌표를 찍고 그 좌표 하나하나마다 이거를 이미지화, 이게 딱 보면은 뭔지 아시겠지 않나요?
아, 진짜요? 네.
역사, 약간 박물관, 휴양림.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드는 겁니다.
네, 이렇게 대학생이 사용하면 좋을 만한 유용한 어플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고 아, 이거 추천해주고 싶다 하는 어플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런 다양한 어플들은 절대 광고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뚜바.
뚜바!
또 봐.
뚜바.